자, 그 다음 거 보자. 3의 n승을 5로 나눈 나머지로 정의하는 수열이래. 자, 그러면 A1은 3이잖아. 3을 5로 나눈 나머지니까 3이 되겠지. A2는 9잖아. 9를 5로 나눈 나머지니까 4가 되겠지. A3는 27을 5로 나눈 거니까 나머지는 2가 되는 거지. A4는 82를 5로 나눈 나머지 1이 되는 거지. A5는 다시 243이잖아. 243을 5로 나눈 나머지니까 다시 3이지. 이런 식으로 4개씩 반복될 것 같은 수열인 느낌이 와. 자, 그러면 일단은 얘부터 생각을 해보자. 얘는 어떻게 진행되는 수열인지. 먼저 n에다가 어쩔 수 없이 2를 넣어봐야 돼. 2를 넣다 보면 여기가 2가 되니까 얘는 5가 되는 거지. 즉, 5의 1승분의 40 A1이니까 곱하기 3이 돼 있을 것 같아. 이게 첫 번째 항이야. 자, 두 번째는 2를 넣어보면 여기가 이제 3이 되면서 얘가 마이너스 1이 되거든. 그래서 분모가 이제 다시 3이 돼. 그렇지만 2를 넣었으니까 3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40 곱하기 2를 넣었으니까 A3 이 친구를 선택을 해줘야겠네. 2가 곱해져 있네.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겠네. 자, 다시 한번 3을 넣어볼게. 3. 3을 넣으면 다시 짝수가 되거든. 그럼 분모는 5가 되고 3을 넣었어. 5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세제곱. 40 곱하기 3을 넣었어. 3. 3을 넣었으니까 A5 다시 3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 4까지만 넣고 이제 마무리 짓자. 4를 넣어보면 다시 여기는 홀수가 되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면서 분모는 또 3이 되고 3의 4승이 되는 거지 다시. 그리고 40 곱하기 다시 4를 넣었기 때문에 A7, 여기는 A7을 써야 되는데 이렇게 반복될 것 같잖아. 지금 3, 2, 3, 2 이렇게. 얘는 2가 돼야 되는 거지. 이런 식의 등비급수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계산하기 귀찮긴 하지만 40은 좀 큰 수니까 좀 앞으로 뽑아놓고 마무리하자. 5분의 3이 먼저 들어오고 3의 제곱분의 2가 들어오고 5의 세제곱분의 3, 3의 4제곱분의 2 이런 식으로 들어오지. 그러면 이제 등비급수가 따로따로잖아. 얘랑 얘가 등비수열이거든. 그치? 그러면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교대로 바뀌는 놈들을 따로따로 계산할 거라는 소리야. 그럼 얘는 1-r분의 a 해주면 끝나겠네.
그리고 이 부분 따로따로 등비급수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럼 얘들은 공비가 9분의 1이 되는 거잖아. 1-r분의 a 9분의 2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계산해 보면 분모는 25를 곱할게. 그러면 25 빼기 1분의 15가 되겠네. 더하기 9를 곱할게. 9 빼기 1분의 2가 되는 거지. 그러면 24분의 15 더하기 8분의 2, 즉 3, 5, 15, 3, 8에 24. 맞지? 8분의 7이 되네. 두 등비급수의 합이. 그러면 앞에 있는 40이랑 이제 곱해주면 정답인 35가 이렇게 완성이 되게 돼. 생각보다 쉽지. 나열을 해본다는 것 자체가 이제 문제를 푸는 방법이야. 자, 그 다음. 여기까지가 마지막이네. 등비급수 문제네, 이번에도. 문제가 읽어봐야 돼가 1, 2. 여기 길이가 1이구나. 여기가 2야. 그랬을 때 원들의 넓이를 계산하는 그런 문제네. 자, 보자. 좀 세밀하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원의 중심이 중요해 보이고, 이게 반지름 R이고, 이렇게 선을 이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길이가 1, 여기가 R, 그다음 여기도 R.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는 1 빼기 R이 되는 거지. 여기 길이가 1이니까. 그 다음 여기 길이도 딱 반이니까 1이네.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을 하지. 그러면 빗변인 1 플러스 R의 제곱은 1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R의 제곱 플러스 2R 플러스 1은 R의 제곱 마이너스 2R 플러스 2지. 사라지고 4R은 1이 되고 R은 4분의 1이 되네. 자, 그래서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을 찾아내 버렸어. 그럼 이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에 보면 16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첫 항이 돼줄 거야. 첫 항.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그러면 이렇게 끝내면 되겠네. 직사각형이 나오면 대각선을 잘 보면 되거든. 대각선. 대각선들. 이 대각선 라인을 잘 보시면 이 대각선은 루트 5야. 그지?
그리고 이쪽 대각선은 이 부채꼴의 반지름인 1이랑 똑같거든. 그러면 이 원 하나랑 이 원 하나는 대각선, 이 직사각형, 얘들을 품고 있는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닮음비랑 똑같아야 돼. 즉 루트 5대 1의 닮은비를 가질 거야. 하지만 이 급수는 넓이 문제이기 때문에 넓이비로 환산해주면 5대 1이 되긴 해. 그렇지만 그때는 이거 하나씩 비교했을 때잖아. 이거 하나씩. 근데 얘는 똑같은 도형이 두 배로 증식을 하거든. 그래서 여기에 곱하기 2를 해놔야 우리가 생각하는 첫 항인 이 S1과 두 번째 항인 S2의 비가 5대 1이 아니라 5대 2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그러면 공비는 5분의 2가 되는 거야. 5분의 2. 그러니까 얘가 5 정도의 비를 가지면 얘가 1 정도지만 1짜리가 하나 더 있으니까 5대 2라는 거야. 여기 계속 두 배씩 증가하잖아 또. 결국은 공비 5분의 2였고 첫 항 16분의 파이였잖아 아까. 그러면 분모 분자에 80을 곱할까? 80을 곱하자. 그러면 분모는 80 빼기 얼마냐? 16이니까 32 분의 5파이가 되겠네. 그러면 48분의 5파이. 정답은 이렇게 2번이 되는 거야.